이런 의미가 되겠죠. 어, 그래서 이 그것 중에 대표적인 것이 이제 사도신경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아, 그래서 이것은 어떤 아, 교파의 구별 없이 장로교든 아, 감리교든 성결교회든 순복음이든 아, 모든 기독교인들이 공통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그런 표준적인 신앙 고백문이다. 그것이 바로 사도신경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 그래서 이 사도신경을 우리가 아, 왜 그 암송을 하느냐 구체적으로 따져보면은 이것은 아, 기독교 복음의 핵심적인 진리이기 때문이다. 기독교 복음의 핵심적인 진리이기 때문이다. 이 성경 아, 육천여 년의 역사를 모두 합쳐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그런 진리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도신경을 중요시 여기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신앙을 우리들이 알고 우리가 믿음으로서 믿음으로서 알고 있는 그 신앙을 정리한 내용이 사도신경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믿음으로서 알고 있는 신앙의 믿음의 그런 내용들, 우리가 뭘 믿는지, 그리고 왜 믿는지, 믿는 우리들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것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한 것이 사도신경이다, 그 말이죠. 그다음 두 번째로 이제 오늘은 사도신경이 왜 중요하냐? 바로 우리가 믿는 요리인 이 신앙 고백 위에, 이 신앙 고백을 기초로 해서 거기에서 교회가 세워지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집을 단단하게 지으려면 그 기초가 중요하겠죠? 그럼 단단한 기초 위에 집을 지어야 되는데 그 기초가 울퉁불퉁 나뉘어지고 쪼개지고 어? 그래서 견고하지 않으면 그 집이 온전히 세워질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 신앙도 그래요. 우리 이 성경의 내용을 정말 올바르게 그리고 핵심적으로 바르게 이렇게 잘 정리한 내용이 아니면 조금만 이성주의라든가 또는 합리주의라든가 또는 어, 다신론주의적인 적이라든가 그런 것으로 혼합되어져 버리면, 혼합주의라든가 이런 것으로 혼합되어져 버리면 신앙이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나갈 수밖에 없단 말이죠. 기독교 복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핵심적인 진리의 내용에서 완전히 벗어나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모든 신을 다 믿어도 된다. 어? 교회 안 와도 구원을 받는다. 사람은 이성은 타락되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람은 완전한 타락을 가져오지 않았다. 그래서 좋은 생각, 선한 삶을 살아도 구원받는다. 이런 성경에서 전혀 말하고 있지 않는 그런 잘못된 진리로 갈 수밖에, 잘못된 그 신앙으로 갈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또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런 모습으로 세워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된 바른 성경의 내용을 올바르게 정리한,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가 믿는 바를 바르게 표현해내는 하나의 문서가 필요하다. 하나의 핵심적인 진리가 필요하다. 하나의 신앙 고백, 하나된 통일된 신앙 고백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 신앙 고백을 만들고 그 신앙 고백 위에서 교회가 바르게 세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사도신경이 만들어졌다라고 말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도신경을 통한 정리된 올바른 고백이 없다면 그 교회도 당연히 올바른 교회가 될 수가 없지요. 그래서 지상의 이런 모든 일반적인 교회는 바로 이 사도신경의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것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사도신경을 부정하거나 사도신경이 필요 없다고 하거나 사도신경의 내용을 왜곡하고 바꾸거나 이러는 교회가 있다면, 그러면 그 교회는 올바른 교회가 아니다. 이단이다 그 말입니다. 이단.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는 표준적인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지 않는 단체나 인정하지 않는 개인은 잘못된 이단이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그들과 같이 움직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현음의 그, 그 현재 그 뭐래 교회 아니 그러니까 종교연합주의라고 하는 것이 에, 세상을 어지럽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 모든 종교가 결국은 하나의 어떤 그 구심점을 가지고 있는 것 아니냐. 그래서 기독교든 또 불교든 또 이슬람교든 또는 뭐 저 샤머니즘이든 이런 모든 종교들을 하나로 통합하자 하는 그런 운동이 일어나고 있어요. 한국에서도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국의 큰 교단이 장로교, 더군다나 그것도 장로교단 중에 큰 교단이 거기에 동참해가지고 같이 활동을 해요. 우리는 거기에 절대로 동참할 수 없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지 않는 어떠한 종교 집단도 우리는 결코 성경에 입각한 바른 기독교라고 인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신경을 올바르게 인정하고 사도신경을 기반으로 한 신앙 고백을 하지 않는 집단과는 결코 함께할 수 없다. 그들은 이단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느 누구가 야, 지금 이 시대에 사도신경이 뭐 필요해? 라고 한다든지, 사도신경에서 야, 삼위일체 하나님은 하나님이지 하나님이 세 개로 쪼가, 쪼개져 가지고 무슨 성부, 성자, 성령이 뭐가 필요해? 하나님과 예수님 그건 둘만 있으면 돼 이러면서 예를 들어 한 위를 부정하거나 이런 것은 결코 안 됩니다. 그리고 성령에 계시면 누구나 예수가 되어질 수 있다. 이것도 위험한 생각이죠. 성령이 함께 하시면 너도 예수일 수 있고 나도 예수일 수 있다. 그래서 사람도 성령이 함께 계시면 누구나 구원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그런 것도 절대로 우리는 인정할 수 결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도신경을 부정하는 그 어떤 사람과는 함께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신경이 우리에게 왜 중요한지, 두 번째, 사도신경이 신앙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이라고 하는 중요한 사실, 그리고 이 사도신경을 부정하거나 또는 이 사도신경을 왜곡하는 그 어떤 집단과는 함께할 수 없는 이단이라고 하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우리도 이 사도신경의 신앙 고백을 깊이 인식하고 또 이와 같은 신앙 고백에 절대적으로 동조해서 고백함으로 올바른 신앙을 갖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